자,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오일 영상입니다.
河山万里，从一而歌，愉快真美的河山万里，云同舟，我只关山。
이거 장난이에요. 이거, 이거 우, 우습게로 보세요. 우습게. 이빨 빠졌어. <laughs> 이거 장난으로 보세요. 장난으로. 아, 장난으로 보세요. 심각하게 보지 마시고.
九千秋节如何？
이제 장난으로 보세요. 그러니까 그만큼 심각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. 나 솔직히 이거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모르겠어. 자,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영상입니다. 이거는 추석 전이야. 보이시죠? 이거 진짜 같아요. 왜냐면 딱딱한 소리는 안 나잖아. 그죠? 속이 속이 그러니까 겉은 딱딱한데 속은 꽉 차 있는 느낌, 아 속은 비어 있는 느낌 들죠. 방부제 때문에 무슨 느낌인지 알죠? 겉은 딱딱하고 속은 안, 아무것도 없는 느낌. 이것도 모르겠어요. 뭐 조회수를 위해서 올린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보세요. 자, 시월 오일 영상입니다. 회사에서 준 월병이래요. <laughs> 미치겠다. 회사에서 줬대요. 댓글이 더 웃겨. 댓글이 댓글이 막 그라인더. 예. 댓글이 더 웃겨. 아유, 이거 나중에 할게요. 이거. 무.